저는 대전에 사는 나인의 엄마 김미선이라고 합니다. 한 번씩 빨고 그러면 그게 울, 운다 그러죠. 천이 운다 그러지. 그게 좀 심한 것 같아요. 그 높낮이 차이가 커튼이 줄어들어가는 거라서 높낮이 차이가 많이 나고 그랬는데 마리하우스는 뭐 그런 건 없었던 것 같아요. 확실하게 사장님 와가지고 측정을 해가고 또 거기에 맞게 잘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잘 쓰고 있습니다. 물건들도 많이 세련된 것 같아요. 좀 다른 사이트보다 특이한 것 같고 독특한 것 같아요. 독특한 거. 먼 걸음인데 오셔가지고 해주시니까 그 집 분위기도 알맞게 보고 하시니까 저희한테는 훨씬 좋죠. 제가 지금까지 본 것보다는 훨 좋아 보였고, 그, 그 제가 뭐 원단에 대해서 잘은 모르겠지만 <laughs> 보기에 이제 어쨌든 처음에 보는 거는 시력적으로 먼저 그거니까 괜찮아 보였어요. 나아 보였어요. 딱 눈에 띄게 괜찮아 보인 것 같고, 원단이 뭐 왜 우리나라 게 아니라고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지 도톰하기도 하고 빨아도 그게 좀 오래 갔던 것 같아요. 그 유지를 잘했던 것 같아요. 딸도 잘 쓰고 있고 신랑도 잘 쓰고 있어요. 그 잠잘 때 안 그래도 야근 같은 걸 많이 하기 때문에 낮에를 많이 자야 되는데 햇볕이 그대로 다 들어왔기 때문에 그 수면에 방해가 많이 됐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그것 때문에 이제 거의 어두운 그 밤 분위기를 연출해 주니까 자는데 수면에 되게 질이 좋아졌죠. 지금 연구도 많이 하고 계시고 사장님께서 공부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. <laughs> 그러니까 아마 지금보다는 더 좋은 제품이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.